저를 믿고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제가 받은 점수 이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1유형에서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입니다. 오늘의 강의 과목 및 항목입니다. 실기시험은 3개의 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기 과목인 각 유형의 순서가 빅데이터 분석의 절차인데요. 제1유형에서 문제수가 3문항이 출제되고 각 문항당 10점으로 총 30점입니다. 주요 항목은 데이터 수집 작업, 탐색적 데이터 분석 작업, 데이터 전처리 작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제1유형에서 탐색적 데이터 분석 작업이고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 항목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요 내용 및 코드입니다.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에서는 데이터의 크기, 데이터의 정보, 기초 통계량, 중심 경향성, 산포도 및 분포의 형태, 시각화, 합계, 절대값, 데이터 수, 그룹별 통계, 상관계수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코드로는 df.shape, df.info, df.describe, df.describe t, dfindex.mean, median, min-max, mode, value counts, variation, std, 표준편차, quantile, skew, kurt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각화에서는 sns.countplot, plt.pie, sns.histoplot, sns.boxplot, df.sum, abs, 그룹별 통계에서는 df.groupby.describe, 상관계수에서는 df.correlation 이와 같은 주요 코드를 알아보겠습니다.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시험 강의입니다. 제1유형에서 탐색적 데이터 분석 작업입니다. 오늘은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다루기에는 선택, 열 이름 변경, 열 추가, 순서 변경, 제거, 필터링하기, 정렬하기, 분리 및 합치기. 두 번째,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에서는 데이터의 크기 확인, 데이터의 정보 확인, 기초 통계량 확인, 중심 경향성 확인하기, 산포도 확인하기, 분포의 형태 확인하기, 시각화하기, 합계, 절대값, 데이터 수 확인하기, 그룹별 통계량 확인하기, 상관계수 확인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1유형 실기시험 완벽 대응을 위한 기출응용 문제 풀이입니다. 두 번째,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입니다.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부터 우리가 이제 실제 dataset을 불러와서 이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기초 통계량 확인하기에서는 tips dataset을 가지고 앞으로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항상 라이브러리를 먼저 불러오고, 라이브러리는 기본적으로 numpy와 pandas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읽어오기, tips 데이터를 읽어오겠습니다. Import seaborn as sns data frame은 sns.load dataset tips입니다. Tips 이 데이터 프레임을 head 함수로 간략하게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면 total bill이라는 열이 있고 팁이라고 하는 열이 있고 sex, smoker, day, time, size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제가 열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요. total bill은 총 청구 금액이고 팁은 팁 금액입니다. 그리고 성별, 흡연 여부, 식사가 이루어진 day, 요일, time, 식사가 이루어진 시간, 점심 혹은 저녁, 사이즈는 식사 인원 수입니다. 자, 먼저 데이터 분석 작업을 할 때 데이터를 불러왔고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데이터 크기 확인, 데이터 정보 확인, 이와 같은 기초 통계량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런 기초 통계량 확인이 바로 EDA, 탐색적 데이터 분석 작업에 해당합니다. 자, 데이터 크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크기는 df.shape, 괄호 없습니다. df.shape 프린트를 해보면 244,7이죠. 2차원 배열, 즉 데이터 프레임 구조입니다. 행은 244개, 열은 7개 있다라는 말이고, 저는 이런 분석 작업을 할 때 실은 df.shape 함수보다는 df.info 함수를 많이 쓰는데요. 데이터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df.info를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 클래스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이다. Range index, 즉 인덱스의 범위죠. 244 entries, 즉 총 244개가 되고 데이터 columns, total 7 columns, 7개의 열이 있다. 244,7 data frame.shape의 내용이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column에 non-null count 값이 존재하는 것이 모든 column에 243개가 다 있죠. 있고 dtype, 각각 요소의 타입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 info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고 이 확인을 통해서 전처리 작업 내용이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확인해야 되냐고 하면 이 df가 데이터 프레임이구나. 만약에 뭐 거의 다 데이터 프레임이겠지만 데이터 프레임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가 분석 작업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pd.DataFrame이라는 함수를 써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타입이 데이터 프레임인지, 크기가 244,7 이런 크기 확인을 해야 되고 중요한 것은 non-null count에서 결측치가 있는지 없는지, 물론 우리가 결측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isNull 함수라는 것이 있지만 여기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모든 column에 결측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dtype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범주형이라고 하면 우리가 향후 전처리 작업에서 인코딩 작업을 해야 되죠. 그래서 sex, smoker, day, time은 dtype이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범주형임을 알 수가 있고, 이 범주형은 향후 인코딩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강의에서 전처리 작업에서 인코딩 하는 방법 한번 다음 강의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주석을 저와 같이 이렇게 적어둡니다. 적어두면 우리가 이제 전처리 작업을 할 때 이 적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작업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기초 통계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Df.describe 이와 같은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수치형 변수들의 기초 통계량을 확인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소수점 6번째 자리까지 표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으로 df.describe.round 2를 사용합니다. 즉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반올림에서 출력되는 게 보기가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df.describe.round 2를 사용하게 되고 수치형 변수들의 describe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아래와 같이 출력이 되는데요. Total bill tip size, total bill tip size는 dtype이 float와 int이기 때문에 이 세 개만 출력이 되었고, 행을 보면 count, mean, std 표준 편차죠. mean, max, 25, 50, 75% 이런 중위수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기초 통계량을 보면서 이 수치형 변수들의 무엇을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것은 각 변수들의 평균값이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그리고 각 변수들의 표준 편차가 이 정도로 산포가 되어 있구나. 그리고 중요한 것은 mean과 max 값을 봐야 됩니다.
자, 토탈 빌 같은 경우는 거의 20불이 평균이고 표준 편차가 약 9불 정도죠. 근데 max가 50불입니다. 어느 정도 경험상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min이 20불이고 표준 편차가 9불인데 max 값이 50 값이 아니라 뭐 한 1000불 정도 나온다고 하면 뭔가 어떤 이상값 같은 생각이 들죠. 팁 역시 한번 보면 평균값이 3불이고 표준 편차가 한 1.4불이죠. 그러면 한 평균이 3불이고 표준 편차가 1.4불, max 값이 한 10불, 상식적 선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 식사 참여 인원인데 평균이 2.6명, 표준 편차가 1명, max가 6명. 우선은 이렇게 간이적으로 봤을 때 이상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대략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상치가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 각각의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분포의 형태를 봐야 되고 이상치 판단 기준에 의해서 이상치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상치 판단 기준은 다음 강의, 즉 전처리 작업에서 이상치를 확인하고 판단하는 과정을 우리가 진행할 예정입니다.
벌써 이번 강의의 반이 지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영상을 보면 좋겠습니다.
잠깐 이것도 알자. df.describe를 출력했을 때 출력이 되는 정보가 있었죠. 수치형 변수들 기준으로 출력되는 정보를 보면 카운트는 데이터 수입니다. 또한 그 결측치가 있다면 카운트 수가 적겠죠. 그래서 결측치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mean은 평균, std 표준 편차, mean은 최소값, 25%는 바로 Q1이 되고 50%는 중앙값 Q2가 되고 75%는 Q3가 되고 max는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 describe 기초 통계량 값을 통해서 우리가 여기서 표준 편차도 알 수 있고 min max, max 빼기 min을 하면 레인지, 범위도 알 수 있고 Q3 빼기 Q1을 하면 IQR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뒤에서 알아볼 예정이지만 중심 경향성과 산포도를 모두 다 알 수 있습니다. 기초 통계량을 확인을 할 때 전환 보기가 있습니다. df.describe.t.round 2 이와 같이 코드를 작성해주면 이 .t가 바로 전환해서 보기인데 .t가 없을 때는 count, min, std, mean, 25% 이와 같은 값들이 아래로 쭉 나열이 됐었죠. 이와 같이 전환 보기를 하면 이 count, min, std가 가로로 쭉 나열이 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보기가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 전환 보기를 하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전환 보기가 없을 때는 이 total bill 변수 기준으로 count, min, std 이와 같은 기초 통계량을 쭉 알 수 있습니다. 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칼럼들끼리 비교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칼럼들끼리 mean, 이 평균을 기준으로 각 칼럼을 비교하고 싶을 때는 mean이라는 이 값이 열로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아래로 쭉 훑으면 되니까 이럴 때 변환 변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칼럼들을 mean이라고 하는 값을 기준으로 상호 비교를 하고 싶다면 mean이라는 이 값이 열로 있으면 좋기 때문에 전환 보기를 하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기초 통계량을 수치형 데이터들만 확인했죠. 이번에는 범주형 값을 가지고 있는 칼럼도 다 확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래 코드와 같이 df.describe include는 all 이라고 하는 옵션을 사용하고 .round 2 이와 같이 include all이라고 하는 옵션을 사용하면 수치형 칼럼들과 범주형 칼럼들이 모두 다 기초 통계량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Sex, smoker, day, tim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카운트 동일합니다. 데이터 수이고요. Unique, unique는 총 범주형의 수를 말합니다. 그러면 섹스, 성별은 두 개의 범주형이 있고 smoker도 두 개의 범주형이 있습니다. 뭐 smoker이냐 yes or와 no가 되겠죠. Day는 7개가 아니라 4개만 있네요.
time은 3개가 아니라 2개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top이라고 하는 거는 최빈값을 말합니다. 그럼 섹스에서 최빈값은 남성이고요. smoker에서 최빈값은 no, 아니다, 비흡연자이고, day에서 최빈값은 Saturday, 토요일이고, time에서 최빈값은 dinner, 저녁입니다. FREQ, 즉 frequency인데 해당 최빈값, 즉 top, 최빈값의 발생 빈도수를 말합니다. 그러면 섹스에서 남성이 157개가 최다 빈도수이고, 자, 네 번째, 중심 경향성, Central Tendency 확인하기. 중심 경향성은 평균이 있고 중앙값이 있고 최소값이 있고 최대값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describe 함수를 통해서 다 파악을 했었지만 다시 이 코드를 사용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이 total bill에 대한 평균은 df index total bill mean, 그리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하기 위해서 라운드 2 출력을 할 수 있고, 중앙값은 median이 되겠죠. 최소값은 min이 되고 최대값은 max가 되고, 팁과 사이즈 두 변수의 평균, 두 변수를 한꺼번에 평균을 알고 싶다고 하면 df 대괄호를 두 개를 사용해주고 tip, size, mean, round 2가 됩니다. 그러면 출력을 해보면 tip이라고 하는 칼럼에 칼럼명과 함께 각각의 평균값이 출력이 됩니다. 범주형 변수일 때 우리가 중심 경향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최빈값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sex mode는 df 대괄호 sex, df에 있는 sex 칼럼에 점 모드하고 괄호를 치고 항상 인덱스 제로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최빈값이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최빈값 출력을 해보면 male 남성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0이라고 하는 인덱스가 없다고 하면 어떻게 출력이 되냐고 하면 0이라고 하는 인덱스와 함께 male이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인덱스 0을 작성을 해줘야 실제 0이라고 하는 인덱스 없이 male이라고 하는 값이 출력이 됩니다.
우리가 중심 경향성에서 또 파악을 할 수 있는 것이 범주형 column을 가지고 있는 그 범주형 값들에 대해서 빈도수를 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sex counts는 df index sex value counts, 이 value count 함수가 각각의 범주의 빈도수가 출력이 됩니다. 자, 프린트를 한번 해볼게요. 성별의 빈도수는 sex count 변수이다. 출력을 해보면 male은 157개, female은 87개가 출력이 되고요. type sex counts, 이 sex count의 타입을 알아보면 시리즈입니다. value counts 함수 정말 많이 쓰거든요. 이 함수는 성별에 대한 빈도수를 계산을 해주고 결과를 시리즈 객체로 반환되기 때문에 male이라고 하는 인덱스가 있고 157, female이라고 하는 어떤 이 인덱스가 있고 87, 이와 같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성별이 인덱스이고 값은 성별의 빈도수입니다. 다섯 번째, 산포도 variability, 산포도 확인하기. 산포도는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나타내 주는 값이고 수치를 표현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분산, 표준 편차, 범위, IQR 등이 바로 산포도, 얼마나 퍼져 있는지 수치로 표현하는 값입니다. 자, 분산. 분산은 팁의 산포도를 알아보고자 한다면 df index t, 그러면 이 뜻은 df라고 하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tip column에 점 var 점 round 2, tip이라고 하는 column의 var 분산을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을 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표준 편차는 std, 범위는 df tip.max 빼기 df index tip.mean이 되겠죠. IQR은 Q1, Q3를 구하고 Q3 마이너스 Q1이 되고 해당 값을 출력을 하면 IQR이 나옵니다.
자, 분포의 형태 확인하기. 분포의 형태, shape of a distribution. 분포의 형태는 데이터가 어떤 형태로 퍼져 있는지, 즉 어떤 모양에 대한 수치값입니다. 그때 확인하는 것이 바로 왜도와 첨도입니다. 팁의 왜도와 첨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tip skew는 데이터 프레임 index tip 점 skew 점 round 2, 첨도는 점 curt가 됩니다. 그래서 왜도와 첨도로 출력을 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잠깐 이것도 알자. 분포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왜도가 0보다 크다면 오른쪽 꼬리 분포이고요. 왜도가 0보다 작다면 왼쪽 꼬리 분포입니다. 왜도가 0이라고 하면 대칭 분포입니다.
첨도가 0보다 크다면 정규 분포 대비 뾰족한 분포이고, 첨도가 0보다 작다면 정규 분포 대비 완만한 분포이고, 첨도가 0이면 정규 분포와 같습니다.
중심 경향성 확인하기, 산포도 확인하기, 분포의 형태 확인하기, 이와 같이 기초 통계량 관련해서는 자세한 내용은 이전 강의인 데이터 분석 통계 다시 1 수포자를 위한 수학 부담 없이 배우는 기술 통계 입문 무료 강의 영상을 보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과 학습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